<laughs>
<laughs>
내가 원하는 속도야. 집중합시다.
무적 드렸어요.
네.
바인드 걸었습니다. 슬슬 빠져야 돼요.
삼십삼 초에 빠지시면 돼요. 삼십삼 초.
빠져야 돼요.
와, 나 딜박킹이 확실히 틀려졌다.
아주 좋아요. 웨폰으로 딜러들은 갈아 끼세요.
네.
촘님은 버든 리프트.
네.
그. 아 이거
네, 슬슬 meteor 대비하셔야 돼요.
네.
녹스 끝나고 올 겁니다.
아.
촘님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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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파운틴요. 가운데.
아 아 오 씨.
오, 다행이에요.
네.
해도 한 방만 주세요. 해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운틴 감사합니다.
meteor 대비 슬슬 하셔야 돼요, 이제.
감자
감자.
감자랑 같이 올 거예요.
떨어지고.
감자랑 같이 옵니다.
어우 씨. 아 씨.
천천히 멘탈 잡으세요.
네.
손, 손 집중하셔야 돼요. 이제 권능 올 거예요. 오십사 초에 권능입니다.
어 뭐야. 아.
권능 올 거예요, 이제.
가운데.
가운데요.
가운데요.
가운데. 힐 케어 잘 부탁드려요.
네.
바로 극딜 올리시면 돼요.
네.
바로 프레이 올리고 바로 극딜 할 겁니다.
감자.
요 meteor 조심. 이제 권능 대비하셔야 돼요. 권능. 손 보셔야 됩니다. 손 잘 보세요. 가운데요. 감자 조심하세요. 요번에 meteor 조금 빨리 올 거예요. 이제 meteor 대비하셔야 돼요.
해도 쿨되면 기도 좀 부탁드릴게요.
나왔습니다.
네.
감자 조심하세요. 이제 권능 대비하셔야 돼요. 권능 이제 십 초 남았어요. 권능이 이제 와요. 가운데요.
가운데요.
가운데.
케어 잘 부탁드리고 그다음에 쓸샵 이제 쓰셔야 돼요.
진짜 에바다.
네.
Meteor 대비하세요. 이제 meteor 곧 올 거예요. 감자랑 같이 올 거예요. Meteor.
아.
권능, 권능 이제 십 초 전이에요. 폰 잘 보세요.
오른, 왼쪽.
왼쪽이요. 왼쪽.
왼쪽 예.
와.
권능 보고 나서 감자 조심. 감자 조심. 이제 극딜 바로 올릴 거예요. 프레이 올릴 준비하세요. meteor 조심하시고.
아 씨. 안 아 씨.
멘탈 잡으세요. 이제 삼 페로 넘길 거예요.
Fountain 안 깔게요.
네. 감자 끝까지 조심하세요. meteor 대비. 십구 초, 십사 초.
어이구. Fountain 좀 밖에 깔렸습니다.
자리 잡을게요.
아, 실수했다, 이거. 감자.
Meteor 와요?
meteor 끝나고 바로 자리 잡을게요. 또 들어가서.
감자.
감자요.
감자 조심. 늦게 들어오셔도 돼요. 괜찮아요. 이제 권능 대비할게요. 왼쪽으로 이제 빠지세요. 천천히. 뺨때기 보고 천천히 오세요. 왼쪽 이제 조그만 발판 쓸게요.
무조건.
끌겨.
네. 천천히 들어오세요. 뺨 보고. Fountain 오른쪽에 부탁드립니다.
아, 네.
메테오. 아, 사설?
길어요, 이번에. 합시다, 이제 이 자리. 끌겨.
감자요?
감자 조심하세요. 어그로 왼쪽으로 끌려요.
사선.
메테오.
메테오.
아.
이번에 길어요. 짧게. 이제 왼쪽으로 빼서 권능 대비합시다. 무조건 권능이요.
극딜기 버프 온.
천천히 들어오세요. 뺨 보고. 뺨 빠졌어요.
저 조금 전에 무적을 써서 네.
오른쪽에 오케이, 오케이. 무적 없이 극딜을 할게요. 기다려보세요. Fountain 먼저 깔고 오른쪽에.
어.
발판 있어요. 발판. 발판 쓰세요. 발판. 이게
죄송해요.
아
땅게,
못 받았어요.
씨.
땅게 지나가고 이제 극딜 올릴게요.
싸대기 빠졌어요.
아 저 아웃이요.
오케이.
끌겨.
극딜 올릴게요. 프레이 올려주세요.
저 창조요? 아이고.
발판 쓰세요. Meteor 옵니다. 점프. 용아 여기서 점프해야 돼.
오, 점프로 교,
다시 자리 잡을게요. 끌겨.
끌겨.
Meteor.
사선.
아.
천천히 괜찮아요. 감자 조심하세요. 머리.
빠질게, 왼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빠집시다. 여기서 권능 대비할게요. 네, 자리 잡다가 갈게.
오케이.
Meteor.
메테오 와요?
발판 위로, 발판 위로 좀님. 오케이. 권능 곧 올 거거든요. 무조건 권능.
아, 쉣. 제주때 못 썼다.
슈님 뺨때기 보고 들어오세요. 천천히.
네.
Fountain 깔아주시고.
끌겨.
그냥 빠지고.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저주 빼고 들어갈게.
오케이. 땅깨.
음.
아웃이요.
네. 빼자.
뺄갱이.
음.
아하. 땅깨 사선?
발판 있어. 괜찮아. 발판 쓰면 돼.
극딜 올릴갱이.
어. 알아서 극딜하면 돼.
오케이.
야, 레이저 장난 아니네. 끌겨. 밑권능.
아하. 저기, 저거 살 수 있어, 나신데. 좀 빠질갱이.
어. 발판 조심, 발판 조심, 조심.
오케이.
끌겨. 감자 조심하고. 천천히 들어와도 돼. 뺨 보고 들어와. 감자. 메테오. 메테오 조심하고.
오케이.
끌겨. 이거 땅깨 보고 왼쪽으로 빼자, 우리.
어. 오케이.
왼쪽 큰 발판 쓰자.
오케이.
천천히 뺨 보고 들어가. 곧 메테오도 올 거거든. 더블.
천천히 들어갈게.
오케이. 땀 뺐어?
오케이. 발판 있어. 감자 조심하고. 더블.
들어갈게요.
어.
아이고야, 이거 딜 무리.
끌격.
끝.
감자. 권능. 내가 앞에서 빠, 빼줄게. 아, 왜 죽어?
빠졌어. 또 뺄게, 형님.
바로 올리면 돼.
오케이.
메테오 온다.
오케이.
좀 왼쪽으로 빼자. 자리 좀.
음, 뺐어, 형님. 끌겨? 오케이.
오른쪽에 발판이 있어. 그거 쓰자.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주차 잡고 왼쪽으로. 어. 아이고 씨. 권능 올 거야 이제.
음, 오케이.
메테오랑 같이.
오른쪽 발판 쓸게요, 형님. 주차 잡아놨, 주, 주차 잡았어, 형님.
음.
싸다기 한번 빠졌고. 빠졌고.
계속 이 자리 유지하자. 감자 조심하고. 끌격. 메테오.
끌, 싸다고 빠졌고.
오른쪽 발판 생겼어.
오케이. 뺨 빠졌고.
요번에 아마 권능 오고 나서 메테오가 올 거거든?
끌겨?
권능 대비 슬슬 해야 돼.
오케이.
권능 오면 오른쪽 발판 쓰면 돼.
잠깐만.
뺨 안 빠진다. 메테오랑 겹치겠다.
뺨 뺐어.
무조건요.
저도 빼고 갈게.
오케이.
왼쪽으로 좀 빼자.
뺐어, 형님.
오케이, 나도 뺄게. 좀 이놈 끌어당긴 다음에 들어가자.
오케이.
들어가자. 뺨 보고 들어가자. 오케이.
깡깨?
어. 뺨 온다. 이제 뺨 칠 거야. 발판 써.
오케이. 아, 쉣. 극딜 넣을게, 형님.
어. 권능도 곧 올 거거든?
음. 끌겨. 팔,
발판 쓰면 돼. 점프. 끌겨. 메테오. 왼쪽으로 좀 빼자.
오케이. 뺐어, 형님.
음, 권능 어차피 올 거니까.
음.
권능 여기서 대비하고 가자. 위로 피하면 돼.
오케이.
뺨 보고 들어갑시다.
뺨 빠졌고, 형님.
오케이.
두 번째 뺨 빠졌고.
아, 나 너무 아파. 피 좀 채우고 갈게. 아씨. 이 자리 유지하자 계속. 감자 조심하고.
오케이.
야, 이거 심하잖아, <laughs> 레이저.
아,
끌겨.
오케이.
아, 이건 실수했다.
메테오 대비해야 돼.
오케이.
뺨 한 번이라도 더 빼고. 뺨 뺐다. 오케이. 피하자. 밀고 들어오는 거 조심. 끌격이다. 다행이다. 권능. 아, 좆됐는데 이거. 난 살았고. <laughs> 괜찮냐?
주차했어. 아,
상조 빠지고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블.
하따, 씨.
끌격, 끌격이야.
어? 어, 쉣.
끝?
또 아니, 나 마이, 아, 하나, 한 목숨 남아있어, 형님. 최후의 극대를 놓고 나가보겠어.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씨. 권능 올 거야. 권능 건 온다. 너 무적기로 버텨야 될 것 같아. 이거 너무 안 좋다. <laughs>
야,
야, 씨.
데카아웃.
나갈게, 그럼 나도.
하.
아이고.
피드백을 해볼까요?
네.
아, 근데 룡카님 많이 넣으셨는데요?